오, 오, 정말 잘했어.
제발.
어, 잘했는데? 음, 맞았어요. 가 나온다 또는 세모가 된다. 그렇게 표현해도 돼요. 네,
어, 이, 아, 아무것도 안 칠해져 있는 클로버는 클로버에 곱하기 이를 하면은 색깔이 칠해져 있는 클로버가 나와요.
네, 네, 잘했어요. 사 번은요? 자, 사 번에서 P 찾고 Q 찾고 A 찾아보세요.
네, 네, 삼. 이거는 일단 십삼? 이게 한 살씩 나이가 먹어가잖아요.
네,
여기서는 뭐 곱하기나 나누기를 할 수 없어요. 삼과 구는.
네,
그냥 뭐 그냥 곱하거나 나눌 수 없는 수기 때문에 더하기나 빼기를 해야 되니까 더하기랑 빼기를 나타내 볼게요.
네,
그러면은 십삼이 네모고 구가 세모예요. 그러면 이것처럼 네모 빼기 사는 세모, 그리고 세모 더하기 사는 네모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네,
자, 그러면은 열여덟 살일 때 수인이가 열여덟 살이니까 수인이는 네, 네모죠.
네.
그러면은 A의 네모 A에다가 네모 빼기 사를 하면은 여기가 네모가 십팔이죠. 여기다가 십팔을 적어줄게요.
네.
이 사는 십사죠.
네.
그럼 답은 열네 살이 되는 거예요.
왜 사 빼기 사를 해줬어요?
아까 여기에 나타냈잖아요. 수인이가 네모고 동생이 세모로 하기로.
네. 음.
근데 여기가 빼기 하면은 사가 돼요.
네.
그러니까 네모 빼기 사는 세 세모가 됩니다. 그럼 얘가 네모고 얘가 세 세모죠.
아.
얘가 세모죠.
네.
그럼 여기 빼기 사를 해줘야 되니까.
아. 이 지금 수인이 나이하고 동생 나이 차이가 네 살 차이가 난다는 거죠?
네.
네.